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철탱입니다. 사월 십칠일 어, 정확히 몇 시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밖에 나갔다 오니까 패치가 되어 있네요. 정확히는 이 점 영영 시즌 이 두 번째 패치입니다. 이거 정상적인 패치가 아니라 네, 문제가 많아서 긴급 패치로 오늘자로 바로 완료됐고요. 간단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가지 의도했던 방향대로 당연히 생각이 없기 때문에 문제를 끼친 점 정말 죄송하다고 하고요. 그래서 상황을 완화하기 위해서 네, 체력을 높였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죠. 원래 최대 체력이 백팔십이었는데 이백으로 늘어났고요. 지금 뭐가 문제인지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어쨌든, 그리고 또 이제 경기가 지나치게 일방적인 상황을 치겠다고 지금 여러가지 사안들을 내놨습니다. 콤보? 네, 콤보 데미지도 그렇고 엄청 완화시킨다고 하네요. 그런데 어, 진짜 느낌이 대충 때려도 어, 체력이 별로 안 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지금 대충 때리는데도 체감이 될 만큼 체력이 많이 늘어났다는 게 보입니다. 근데 이거는 솔직히 문제가 아니죠. 콤보를 오래 때리는 게 지금 이거 대충 때렸는데도 <laughs> 콤보 데미지를 수정할 게 아니라 콤보를 오래 때리지 못하도록 철권 세븐처럼 좀 단순하게 만들었어야 되는데 그건 아직 생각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지금 여러분 급하게 와가지고 하고 있느라 좀 이제 어설픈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목말라. 지금 나 뛰어왔어 지금. 일단 히트 관련 너프가 있습니다. 자, 이제 히트 engager가 플러스 십칠에서 플러스 구로 아주 매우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솔직히 이거 히트 engage 한번 들어오면은 게임을 못하는 거나 마찬가지였어가지고 레이지 상태가 되려면 피가 사십칠 남았을 때, 사십칠 이하로 남았을 때 레이지가 발성된다고 합니다. 어, 여러분, 이 변경사항은, 어, 이 패치는 네, 스토리 모드는 적용이 안 된다고 합니다. 좋아요. 그리고 히트 대시 콤보 보정이 네, 십 퍼센트 더 낮아졌습니다. 어, 확실히 보정이 좀 많이 들어간 게 느껴지네요. 제가 이렇게 때렸어도 육십 몇이었는데 어, 좀 많이 낮았습니다. 어! 영어 진짜 미쳐버리겠네 그냥. 자, 그리고 기모기 그 솔직히 이거는 왜 건드린지 모르겠는데 카운터 없애고서 기 모으면은 기본 데미지의 백오십 퍼센트 일 점 오 배에 해당하는 데미지가 들어갔었는데 지금은 백십 퍼센트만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뭐 체력도 늘어나고 뭐 이것저것도 다 해서 이거는 그냥 게임 해보면서 알아야 되겠는데 저는 솔직히 나쁘지 않네요. 네, 기는 왜 건드린지 모르겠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좋은 패치인 것 같습니다. 아, 맞아. 그리고 잡기 데미지? 네, 잡기 가뎀? 가드 데미지 오 들어왔던 거 있잖아요. 네, 삭제했습니다. 왜 만들었었는지 이해를 못하겠지만 네, 다행히 없어졌네요. 이건 정상화 나이스. 원래부터 가뎀을 가지고 있는 기술이 히트 상태가 되면은 추가 가뎀이 더 붙도록 돼 있었습니다, 원래는. 근데 그거를 네, 조정했다고 합니다. 솔직히 이것도 정상화죠. 애초에 가뎀이 있는 것부터 마음에 안 들긴 한데 그건 좀 일단은 어 급한 불부터 꺼야 되니까. 아 근데 지금 계속 이 패치를 보면서 드는 생각이 나쁘지 않다, 좋다. 근데 물, 이미 근데 뒤통수를 다 맞고 등에 칼이 꽂히고 <laughs> 발등 믿는, 믿지도 않았지만 믿지도 않은 도끼에게 발등을 찍혀버리는 상태가 돼버렸기 때문에 이거는 운영진이 진짜 많이 바꾸어야 예, 민심이 돌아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가뎀, 가뎀이 뭐 칠에서 이로 줄어들었다고 하는데 통발 가드 데미지가 기본 육이에요. 근데 원래는 여기서 지금 팔 뎀 들어가죠. 히트를 소모하면서 히트 대시를 하게 되면은 가드 데미지가 조금 더 늘어나는데 이 늘어나는 정도가 너프가 된 겁니다. 칠이 더 플러스가 돼가지고 총 십삼의 가드 데미지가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은 팔, 그러니까 추가 가드 데미지가 이밖에 안 되는 거죠. 원래 칠이었는데 이로 줄어들었습니다. 이게 벽비틀 삭제 기술 대상이 정확히는 가드시킨 기술의 이득 프레임 기준이 아니라 벽비틀이 존재하는, 벽비틀 판정이 존재하는 기술의 이득 프레임이 십 프레임 이상인 기술이 있다면 그 기술의 벽비틀 판정이 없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벽비틀 판정에서 이득 프레임이 플러스 십 이상인 경우에는 그 벽비틀 판정이 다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벽비틀 판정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여기까지가 아 정말 설명 못하는데 들어주시느라 정말 고생하셨고요. 지금부터는 진 밸런스 패치 사안입니다. 굉장히 무섭지만 일단은 좀 보도록 하죠. 일단 진은 전체적으로 어떤 부분을 좀 밸런스 패치를 받았냐? 네, 자세 당연히 정상화되어야 할 거긴 한데 예상을 했어도 일단은 들어오니까 좀 마음이 아프네요. 네, 결국 진은 전체적으로 다 너프입니다. 너프. 사기적인 모먼트를 많이 보여줘가지고 당연히 없어야 되겠죠. 자, 뭐부터 보냐면은 공창각에서 자세를 잡는 그 속도가 매우 늦어졌습니다. 어, 지금 와, 지금 늙었어요. 어? 좀 창창한 삼십 대에서 바로 저 자기 아버지 따라서 오십 대가 돼버리는 것도 모자라서 어, 헤이하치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laughs> 원래 자세 잡으면은 플러스 십이까지 늘어났잖아요. 어, 진짜 말도 안 되는 이득 프레임이었죠. 예, 그거를 이제 플러스 육으로 다시 되돌려놨습니다. 다음은 상파인이었었던 기술 데미지가 너프 당했습니다. 이십오였는데 네, 이십으로. 오, 그러면 초우치 콤보도 조금 초우치로 다시 돌아가겠네. 그리고 이제 회전각입니다. 자세 오른발. 와, 예, 예, 그거 없어졌습니다. 네, 이제 이거 안 됩니다. 이제 동주 확정 아니에요. 아, 좀 써볼걸. 이렇게 너프 당할 줄 알았으면. 그 다음 춘알이랑 저 벽 날려버린 히트 스매시, 벽비틀. 이제 벽비틀 안 되죠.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얘도 안 됩니다. 여기서도 이제 플러스 구예요, 여러분. 신나가지고 여기서 그냥 한 다음에 호호 벽비틀 이러면서 그냥 걸어버리면 바로 막히는 거예요. 아, 아 이건 원래 막혔었나? 여러분 플러스 막 이십 몇 마냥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플러스 구예요. 이제 두 자릿수 아닙니다. 한 자릿수, 한 자릿수. 그 다음은 마지막으로 어퍼 뱅그리가, 아 이거 이거 너프 아니다. 유일하게 너프 아닌 거.
Hitbox를 확장했다고 하네요. Hitbox를 확장해서 특정 공격이 휘청일 수 있는 상황을 완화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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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아, 이게 아닌가? 나에게 힘을 줘! 근데 hitbox를 확장했다는 게 일 타를 확장했다는 거야? 이 타를 확장했다는 거야? 아니면은 이럴 때 안 맞을 수 있는 거? 오, 오, 좀 늘어난 것 같긴 합니다. 정확히는 모르겠고. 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